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오일 업데이트에서 파밍 관련 내용이 공개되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이드 상점에 초월의 의지 전리품 상점이 추가됩니다. 초월의 의지는 레이드를 클리어하면 획득 가능하며 캐릭터 별 주간 최대 사백 개, 계정 별 주간 최대 사천 개까지 획득 가능합니다. 안개신 하드와 나벨 싱글 및 매칭은 백 개, 나벨 일반 및 하드 난이도와 이내 황혼전은 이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초월의 의지 백 개로 종말의 계시 여든 개를 주당 최대 스물다섯 개 구매 가능합니다. 제작기 시스템은 초월의 의지를 사용해서 파밍에 도움이 되는 무작위 아이템이 제작됩니다. 생성된 아이템은 초월의 의지 백 개로 변경 가능하고 제작하기는 주간 최대 오 회 가능하며 제작을 진행할 때마다 다음 제작에 필요한 초월의 의지 수량이 증가합니다. 등장하는 아이템은 문패와 변성제, 태초 세트 액세서리 변환석, 베누스 나벨 고유 융합석 변환석, 중천 레전더리 장비 초돌, 유니크에서 태초 세트 장비가 나오는 백십오 레벨 세트 화려한 유니크 태초 세트 항아리 선택 상자, 레전더리에서 태초 세트 장비가 나오는 백십오 레벨 세트 찬란한 레전더리 태초 세트 항아리 선택 상자, 에픽에서 태초 세트 장비가 나오는 백십오 레벨 세트 영롱한 에픽 태초 세트 항아리 선택 상자, 베누스 나벨 고유 융합석 항아리 이외에도 파밍 관련 재료들이나 요기의 잔은이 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안개신 레이드에서 더 이상 종말의 계시가 나오지 않으며 나벨 레이드 상점에서 무제한 권능의 잔재 두 개로 계정 귀속 권능의 잔재 한 개를 주당 최대 백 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완화를 엄청 해주는 패치를 보니 진짜 딜의 지혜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